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양띠 상반기 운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양띠 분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 대부분이 다 조금 안 좋은 걸로 보여요. 특히 어, 건강 쪽, 특히 건강 쪽에는 각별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나이별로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오십오 년 을미생 칠십 세 양띠 상반기 운세. <clears throat> 네, 아, 을미생 분들은 이제 나이도 있는데다가 뭐 그러기 때문에 건강 더더욱 조심해야겠죠. 그렇지만은 어쨌든 이렇게 운적으로 봤을 때는 어, 크게 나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사업은, 네, 사업은 그래도 괜찮게 되네요. 어, 전체적인 운은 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사업운은 아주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하반기쯤에 들어가서는 조금 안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미리미리 어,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그 미리미리 준비라는 게 어, 잘 될 때 거래처를 더더욱 돈독히 해놓던가 뭐 이런 거, 어, 많은 손님들을 맞이해야 되는 곳이라면은 뭐, 어, 손님들의 서비스도 중요하지만 뭐 터고사라든가 그런 그런 것도 조금씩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사업은 괜찮습니다. 상반기 상반기 괜찮고요. 어, 거래처 늘리는 거는 나중을 위해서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해 보시고요. 지금 현재 있는 거래처 아주 탄탄하게 어, 잡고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직장운. 직장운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렇게 좋지가 않고, 음, 뭐 이동수는 있지만 뭐 썩 좋다, 어, 다른 데로 가서 좋은 일이 많다 이런 말은 못 드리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안 좋은 이동수라도 이동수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쪽에서 지금 있는 곳에서 뭐 계약이 해지된다던가 뭐 잘린다던가 뭐 이런 이유로 어쩔 수 없이 이동하는 그런 경우도 있겠죠. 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아울러 <clears throat> 직장 동료들, 어, 동료들과도 조금 이렇게 온순하게 어, 이렇게 자리 다짐을, 아이고 이런 자리 다짐을 하는 게 나중을 위해서라도 좋을 듯 합니다. 어, 내가 아무리 잘났어도 편해지 말고 어, 묵묵히 열심히 일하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직장운이 안 좋기 때문에 음, 안 좋은 수가 생길 수 있어요. 자, 건강운. <clears throat> 어, 이분들은 어, 어쨌든 나이가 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건강하신 분들은 관절, 어, 무릎 관절 또는 발목, 발가락, 어, 이렇게 족저근막증 같은 거, 이렇게 음, 관절 부위 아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질병보다는 어, 그런 쪽으로 더욱더 이렇게 유념하시기 바라겠고요. 낙상수, 낙마수 이런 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질병 쪽만 걱정하시면 되겠고, 연애운, 연애운은 <clears throat> 어쨌든 누구든 간에 내가 잘하면은 큰 문제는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를 어, 유념하신다면은 연애운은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네, 좋고요. 하지만 내 욕심, 내 생각대로 한다면은 음, 오히려 안 좋을 수가 있으니 이 점 꼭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육십칠 년 정미생 오십팔 세 양띠 상반기 운세. <clears throat> 네, 이분들도 이제 어, 상반기, 하반기 운세가 좀 많이 갈려요. 상반기, 하반기 운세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어쨌든 상반기에는 참 좋은데 하반기 때 아, 아, 참 좋다고는 할 수 없어요. 어, 좋은데 하반기 때 자칫 잘못하면은 아주 안 좋게 될 수 있으니까 상반기 때 어, 잘 이끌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어, 사업은, 네, 사업은 괜찮습니다. 어, 거래처 늘리는 거, 뭐, 또는 어, 다른 사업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는 말고, 현재, <clears throat> 현재 거래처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다른 거래처 늘리는 거, 어, 그리고 또 있던 거래처 확실하게 다지는 거, 네, 꼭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음, 이분들이 이제 그 하반기에 가서 자칫 잘못해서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음, 부하 직원들 또는 거래처들에서 이렇게 잘못하고 또는 실수하고 해가지고 어, 큰 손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이 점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직장운, 네, 직장운 나쁘지 않아요. 어, 직장운 나쁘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직장 내에서 구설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음, 나는 열심히 잘했는데 그 동료 또는 어, 후배 직원들이 이렇게 시샘이 나가지고 나를 모함한다든가 그 없는 말 지어내는 거 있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를 좀 힘들게 할 수가 있어요. 잘 지혜롭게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거기에 이제 맞불로다가 그냥 같이 상대를 해버리면 어, 똑같은 사람이 돼서 오히려 더 안 좋아지는 격이 될 수가 있어요. 그것만 이렇게 잘 생각하시고 어, 잘 넘기신다면은 어, 직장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동수도 있고요. 직장 이동수도 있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구설만 조심한다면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 건강운, 네, 이분들 건강 어, 이렇게 뭐 낙마수나 뭐 그런 거는 큰 지장이 없는데 장기 쪽으로 뭐 심장, 폐, 그러니까 폐, 간, 위, 대장, 뭐 소장 이런 쪽으로 속 안에 장기들, 장기들이 조금 불편해 보여요. 뭔가 좀 안 좋다 싶으면 바로바로 병원 가서 어, 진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고칠 수 있으면은 고치면 좋잖아요. 그리고 또 어, 아주 크게 번질 병을 아주 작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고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잘, 그, 꼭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몸이 안 좋다 하면은 뭐 낙마수나 그런 건 그래도 그나마 없기 때문에 어, 괜찮다고 봐요. 자, 연애운. 이분들이 이제 대인운이 조금 떨어지는 편이에요. 어, 그래서 연애운도 썩 좋다고는 할 수 없다. 네, 부부지간, 어, 부부지간에 그 뭐야, 어, 서로 간에 조금 어, 양보해 주시고 연인 간에 어, 한 발씩 양보해 주신다면은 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네, 연애운 썩 좋지 않으니까 어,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칠십구 년 기미생 어, 사십육 세 양띠 상반기 운세.
어, 어, 칠십구 년생들은 아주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양띠들 중에서 제일 안 좋은 띠로 이렇게 보이고요. 자, 사업은, 네, 어, 사업을 지금 시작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천이십사 년이 지나고 이십오 년이 들면은, 어, 삼재가 들어와요. 그때 아주 악삼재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그, 그 해로부터 이 년 더 지나야 삼재가 끝납니다. 지금 이 안 좋은 시기에, 어, 운이 안 좋다는 얘기예요. 시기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운이 안 좋은 시기에, 그리고 또 시기도 좋지 않죠. 네, 이 시기에 시작을 했다가 또 삼재를 또 제대로 만나게 되면은 아주 아주 안 좋은 결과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딱 사 년만 더 참으시고 나중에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있던 지금 하고 기존에 하고 있는 사업은 어쨌든 놓을 수는 없고, 어, 잘 되는 분들은 잘 돼요. 하지만 안 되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어, 안 되는 분들은 그래도 꾸준히, 어, 아주 열심히 좀 더 하시면은 그래도 지금까지의 그 저기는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직장운. 하, 직장운도, 어, 좀 많이 안 좋아요. 어, 이렇게 예를 들어서 내가 올해 승진운이 있다, 승진이 돼야 되는 해다 한데도 승진을 못하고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뺏길 수가 있는 그런 운이에요. 또 이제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참 마음에 들어서 잘하고 있는데 저쪽 다른 부서에서 다른 부서로 발령이 나가지고 그쪽에서 아주 힘들게 일을 하는 그런, 음, 운세도 있고, 또 마음에 들어서 직장 옮겨야지 했는데 간 곳이 더 안 좋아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동수 아예 없어요. 아주 안 좋으니까 이동할 생각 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있는 곳에서, 어, 현재 있는 곳에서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운, 네, 이분들은 또 아주 삼재를 미리 겪는 분들처럼 아주 모든 게 다 안 좋아요. 건강운도 최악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뭐 교통사고수, 낙마수, 어, 아주 골고루 이렇게 있어요. 질병수도 있고, 특히 여자분들은, 어, 여자분들은 속, 어, 어, 장 쪽, 자궁 쪽 이런 쪽으로 아주 특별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건강 아주 안 좋으니까 뭐가 안 좋다 하면은 무조건 어, 이렇게 어, 병원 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일하면서 너무 힘들어 가지고 기력이 딸려서 이명, 음, 이렇게 귀 윙 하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눈이 침침해진다던가 어, 여러 가지 또 병도 찾아올 수가 있으니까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 이분들은 오히려 이 상반기가 지나고 하반기가 되면서 오히려 더 좋아질 수가 있으니 한 육 개월, 칠 개월, 팔 개월만 아주 잘 넘어가시면 건강 괜찮습니다. 자, 연애운. 아, 그나마 연애운에서 조금 음, 위안을 받을 수 있겠는데, 어, 연애운 대부분이 대부분이 어, 괜찮습니다. 어, 괜찮고, 어, 더군다나 이제 솔로인 분들은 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가 있고, 결혼하신 분들은 이렇게 그저 부부지간에, 어, 가족간에 이렇게 화목을 조금씩 그런 그나마 어, 이렇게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애인 그 뭐야 어, 결혼 안 하신 분들 애인들 있죠. 남자든 여자든. 예, 남자들은 큰 문제가 없는데 여자분들은 이렇게 어, 그런 쪽에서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남자가 떠날 수도 있다, 이런 어, 점괘가 나옵니다. 네, 아, 이 뭐야 구십일 년생을 빼가지고 딱 끊어버리고 구십일 년생 전부터 다시 합니다. 네, 구십일 년 신미생 서른다섯 세 양띠 상반기 운세. 네, 이분들은 어, 이분들도 그냥 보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보통이다. 자, 사업, 사업은, 네, 사업은 그냥 말 그대로 보통. 음, 내가 아주 열심히 하면 좀 더 운이 더 좋아지고, 설렁설렁하면 운이 더 나빠지고, 예, 그거 딱 그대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열심히 해야겠죠. 그래야 더 큰 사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웬만하면은 이때는 어, 사람 이렇게 들이는 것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직장운, 직장운 괜찮습니다. 아, 이동운도 좋고 승진운도 있고 또 부서 간의 이동도 좋고, 어, 이동수 남자 여자 다 좋습니다. 네, 이분들은 오히려 어, 양띠 중에서 괜찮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직장운 어쨌든 좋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아무리 직장운이 좋아도 어, 아랫사람 얕보, 얕보고 윗사람 음, 이렇게 그 신중히 대하지 않으면은 좀 안 좋겠죠. 네, 알아서 하리라 생각이 들게, 들고요. 건강운 괜찮습니다. 건강운 좋아요. 아, 그 뭐냐, 음, 낙마수 또 사고수 어, 별로 없고요. 질병으로 인한 고생도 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썩 나, 나쁘지 않아요. 음, 괜찮고, 연애운, 아, 이분들이 이제 연애운에서 많이 떨어지는데, 연애운이 많이 떨어지면서 대, 대인운도 많이 떨어진다고 봐야죠. 어, 결혼을 하신 분들, 결혼을 하신 분들, 어, 좀 신중하게 이렇게 서로 상대방을 잘 다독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결혼 안 하신 분들, 애인, 음, 남자든 여자든 애인, 이렇게 잘, 어, 좀 이해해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헤어질 운도 있고요. 그리고 솔로인 분들, 어, 짝이 나왔다 하더라도 잘, 어, 이렇게 이모저모 따져보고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이천삼 년 계미생 이십이 세 양띠 상반기 운세. 네, 양띠 분들 중에서 제일 운이 좋은 분들이죠. 어, 계미생 이십이 세 분들. 어, 이분들은 어, 학업 운 좋아요. 어, 학업은 좋고 다 이제 사업운도 좋아요. 사업운 어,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막 그냥 여기저기 널리는 거 안 좋아요. 그냥 지금까지 있는 걸로 이렇게 쫙 펼쳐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장운 괜찮습니다. 이 직장운이 이제 지금 이분도 뭐 직장 다니는 사람보다 군대 가는 사람, 학, 그 학교 다니는 사람들이 더 많겠죠. 어, 어쨌든 그 군대도 직장으로 보자면은 어, 괜찮기 때문에 어, 군대에서 어, 같은 이렇게 동료들 간에 큰 문제가 없고 이렇게 하는데 군 생활을 하는데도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어, 물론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상사 말 잘 듣고 동료들 간 음, 후배들한테 잘해주면은 뭐 그보다 좋을 게 어딨어요. 네, 직장은 좋습니다. 건강은 어, 나이도 있지만 어쨌든 제일 건강할 때죠. 네, 말 그대로 제일 건강운이 제일 좋고요. 그리고 뭐 교통사고수, 낙마수 없습니다. 어, 이런 거 없다고 해서 그냥 막 전방지축 저기 하게 되면은 내가 사고를 만들게 될 수가 있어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왜 이렇게 자꾸 코가 나오지? 연애운 괜찮습니다. 연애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은데 음, 한 사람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 계미생분들 그, 음, 좀 그, 이 자신에 대한 충만함이 너무 좋아가지고, 음, 이 세상의 남자가, 이 세상의 여자가 모두 내 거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옆에 있던 분도 나갈 수가 있어요. 아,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양띠 상반기 운세 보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건강 쪽으로 아주 안 좋으니까 양띠 모든 분들 건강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